그리고 또 오해하지 마세요. 은정이가 분홍색 옷만 입는 건 아니에요.
한
한 3분, 5분의 분량이면 되냐? 광고를?
3분 안 들고 그냥 솔직히 한 10문장만 해도 사람들 웃고 끝낼 거야.
10문장 좋다.
그치?
너무 기묘한 그냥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이니까.
어차피 우리 축사도 없는데.
맞아.
준영이 TMI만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겠네.
한 번만 돼도
원장이 설거지할 때 고무장갑 안 끼면 화내니까 좀
좋은 건가 이거? 나 좀 화가 많은 사람처럼 보이겠는데? <laughs> 예민하고 화 많은 사람. 변기 뚜껑 올려놓으면 화나고요. 치약 중간에서부터 짜도 화나고요.
샤워하고 나고도 물 청소하고 나고도 하셔야 되고요.
어, 샤워기 제대로 꽂혀있지 않으면 화나고.
너 아니
약간 주의사항 방송은 주의사항.
야, 그냥 엄마 아니야, 엄마?
우리 엄마도 몰라.
그리고 여기 계림이 또 한복 입고 와가지고
밤에
얘 한복 입겠대. 누가 보면 혼주인 줄 알아, 혼주.
좀 헷갈리니까 짧은 한복 입고 와.
개량한복, 개량한복. 개량한복 입고 와.
아, 정상적인 옷 입고 아까 농담이었지.
농담이었어.
어.
그래, 그럼 기모노 입자.
무슨 소리야? 넌 미친 거야? 너 또 아무
취했어? 또 공개해 취했지?
그래서 또 내일 안 고치고 가지고 나왔어 또.
이런 딴 거 이런 거 아니야?
너가 일로 와. 내 저런 뭔가 너도 괜찮다 일로 와.
친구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낫겠어.
나도 그런 생각했는데.
차마 잡을 수 없고 너 멘탈이야.